쉽고 빠른 진짜 뉴스, 트롯알리미 뉴스 오늘도 시작합니다. 오래전부터 가수 정동원 군에게 팬심을 계속해서 드러냈던 어린이 트롯 가수 임서원 양. 임서원 양은 오늘 저녁 방송이 되는 티비조선 예능 프로그램 화요일은 밤이 좋아의 게스트로 출연하는데요. 임서원 양은 내일은 가수왕 특집으로 꾸며지는 화요일은 밤이 좋아에 여러 어린이 트롯 가수들과 함께 출연합니다. 임서원 양은 이날 정동원의 노래인 내 마음속 최고 무대를 선보이며 정동원 군에게 오랜만에 깜짝 메시지 역시 보냈다고 하는데요. 정동원 군에게 오빠 나 지금 오빠 노래 부르고 있어라며 애교 넘치는 깜짝 메시지를 보냈다고 합니다. 임서원 양은 오래전부터 여러 프로그램들에서 가수 정동원에게 팬심을 여감없이 표현한 바 있었는데요. 임서원 양은 예나 지금이나 정동원 바라기 모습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죠. 언제 한번 정동원 군과 임서원 양이 한 프로그램에서 다시 만나 같이 듀엣 한번 했으면 좋겠는데요. 앞으로도 정동원 군 관련해 재밌고 크고 작은 소식들 계속해서 들려오길 바라며 이만 영상 마칩니다.